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아이인지 나쁜 아이인지. 쭈미지입니다.
쭈이지입니다.
나 좀 산타 할아버지 같습니까?
산타 도와주는 요정 같아요.
<laughs> 야. 이제 저희도 크리스마스를 맞아서 집에서 이제 조촐한 파티와 함께 이제 올해가 이제 다 지나갔으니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딸기와 그리고 외국에서 사온 로이스 과자와 함께 여기 사놓은 이게 뭐지? 호가든 화이트 비어.
로제?
아, 이거 그러니까 맥주네. 그래서 좀 분위기 좀 내보려고 그래서 이렇게 와인잔과 함께 준비를 해봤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얘기를 하기 전에 진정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 취중 토크를 해야 되겠지?
이거 알코올 몇 도예요?
이거요? 아, 3도. 알코올 3도입니다.
취중 토크가 될 것 같지 않은데요?
근데 이런 말 하는 애가 꼭 술 취한다니까요.
그렇지.
요게 예전부터 되게 먹어보고 싶었던 거였는데 드디어 사네. 툭툭 따서. 우와! 나 지금 깜짝 놀랐어. 튀어나온 줄 알았어.
오, 이쁘다! 색깔이 딸기색이다, 딸기색. 크리스마스 색인데?
이거 딸기야, 이거.
여기도 딸기, 여기도 딸기.
그치. 다, 짠! 여러분도 짠!
짠.
음미를 한번 해봅시다. 향을 맡고
나 향을 맡았는데 무슨 냄새냐면 이거 토마토 냄새인데?
순간 토마토, 근데 맛은 달라.
그래?
맛은 괜찮아. 먹어봐. 맥주라고 생각하고 먹으면 돼. 맥주라고 생각하고 먹으면 돼. 맥주.
멀미 날 것 같아요.
쭈미는 왜 결혼하고 싶었어?
결혼하자고 한 거 당신이에요.
내가 결혼하자 그랬었나?
네. <laughs> 자기 왜 이렇게 결혼하자고 했어요, 저한테? 그때 기억나?
근데 솔직히 언제?
감자집에서 오빠 진짜 결혼하고 싶다고.
응.
진짜로 결혼하고 싶다고.
응. 그러니까 자기 뭐라 그랬는데?
네, 쉽게 대답할 건 아닌 것 같다고 그랬지.
맞아.
아니, 그때 나 학생이었고, 오빠.
응.
내가 뭐 가진 직장도 없었고, 그때.
응.
거기다가 난 모아놓은 돈도 없고.
응.
그러니까 모든 게 불확실해 보이기도 했고, 그리고 내가 어린 마음에 그냥 오빠 좋아서 결혼을 생각하는 건가? 그래도 되는 건가?
얘기할 건 어느 정도 확신이 있었어, 나는.
왜?
딱 결혼하는 게 우리 둘이 결혼하는 게 딱 괜찮으니까. 그냥 괜찮을 것 같았어. 근데 우리 둘이가 딱 맞잖아. 잘 맞았잖아, 잘.
근데 또 내가 대답을 한참 미룬 것도 그 이유도 있었어.
뭐?
맞아. 우리 되게 잘 맞고 헤어질 이유도 전혀 없어.
헤어질 이유도 없었고.
굳이 내가 결혼 안 할 이유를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하고 찾아내고 있었던 거야. 결혼 못할 이유를. 왜냐면 주변에서도 그냥 세상 타령을 너무 많이 하니까 나도 그런 거에 영향을 받아서 간단한 내용이 아니었지. 근데 이제 사귀는 동안 뭐 헤어질 만한 큰 일도 없었고
뭐 싸우거나 그럴 일도 없고. 싸우긴 많이 싸웠지요.
싸우긴 싸웠지. <laughs>
근데 그게 막 엄청 헤어질 만큼 막 그런 거는 아니었지. 근데 수민은 결혼을 예전부터 언제 하고 싶었어?
막 하고 싶은 건 아니었어. 지금 생각해보니까 나랑 같은 날에 사귄 친구가 있어.
응. 어.
걔가 결혼한다고 했을 때.
응.
아, 나도 해야겠다. <laughs> 아니, 뭔가 특별하잖아. 내 친구가 결혼을 한대. 근데 나랑 같은 날에 남자친구를 사귄 친구야. 뭔가 특별한 인연이 있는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아, 나도 이 시기에 해야겠다. <laughs> 근데 그거 말고도 되게 많이 고민했어. 오빠가 결혼하자고 했을 때 일단 나 자체도 고민해봐야 되니까. 내가 경력이 얼마 없을 때였으니까.
응.
내가 지금 디자인을 하는데 이 경력을 한 3년 정도 쌓아서 그때 결혼을 하고 프리랜서로 전향할 건가, 아니면 경력 단절을 미리 앞당겨서 경력이 없을 때, 애초에 경력이 없을 때 단절시켜버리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을 할 것인가, 그거 사이에서 되게 고민했던 것 같아.
응.
내 인생에 대해서. 우리 오빠랑 같이 살아가지만 오빠한테 기대서만 가고 싶지도 않고, 그러니까 어떤 사람한테 기대서 가는 건 내 취향도 아니고 성격도 아니고, 오히려 기대면 기댈수록 내가 자존감이 낮아지니까.
응. 응.
그래서 기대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응.
어차피 결혼할 거라면 우리 둘이.
응.
그리고 더 건강한 관계를 유지시킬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거 고민하고 하다 보니까 그냥 말 나왔을 때 하는 게 맞겠다 이렇게 생각한 거지.
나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일찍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이 가면 갈수록 더 커졌어. 남자로서 난 순간적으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직업이라든지 내가 하고 있는 일들, 그런 것들 자체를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하는 생각을 했던 거야. 아, 분명히 있긴 있겠지. 내가 하고 있는 것도 이해해주고 같이 열심히 사랑하고 같이 잘 맞는 사람이 있을 때, 그때 바로 그냥 결혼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그냥 과감하게 들었던 것 같아. 나이에 상관없이. 올해 결혼 안 하면 35살까지 결혼 안 하려고 했어. 지금 난 배수진을 친 거지, 나는.
만약에 요번에 결혼 안 했으면 이거 쭈미TV 없었을 수도 있어.
응.
그러니까 결혼이라는 것도 좀 시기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 예를 들어서 진짜 내가 지금 주미를 만나지 못하고 갑자기 또 다른 사람을 만난다라고 했을 때, 이제부터는 그 사람의 순수한 생각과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어떻게 날 사랑해주고 그거 이상으로 중요한 게 이제 그런 재력이라든지 그런 미래관 그런 것들이 되어버리는 거잖아.
응.
난 그런 것들을 받아들이기가 좀 힘들었을 것 같다는 거지. 지금 이 사람만큼 날 믿어주는 사람, 그래서 사랑으로서 진짜 보듬어주고 내가 하고 있는 직업이라든지 그런 모든 것들을 진짜 가슴으로 이해해줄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자기밖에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어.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래서 놓치기 싫었던 거지. 과감하게 선택했고 아주 과감하게 불도저같이 돌진했지, 돌진.
불도저 같았어. 일사천리로 진짜.
음.
뭐가 그렇게 급한지.
근데 제 성격에는 그렇게 했었어야 돼요. 왜냐면은 안 되면 안 돼. 일단 하게 만들어야 돼.
오빠 성격이 그거야. 생각났어. 생각나는 순간 이렇게 해야 돼.
응.
잘하든 못하든 아웃풋이 나와야 돼. <laughs> 실패든 성공이든 아웃풋이 있어야 돼.
일단 나와야 돼. 맞아. 그리고 또한 내가 할 일 이상으로 쭈미랑 나랑 같이 할 수 있는 일이 참 많아졌잖아. 진짜 나 훨씬 더 안정적으로 소비하면서 우리 둘이 만들어가는 그런 다양한 추억들을 진짜 우리의 것으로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컸어. 결혼이라는 것을 통해서.
난 그런 믿음은 있었어.
뭐?
이 남자라면 내가 어떤 도전을 하더라도 그 도전을 그냥 한낱 여자의 자존심이라던가 그저 그냥 부차적인 수입으로만 바라보지 않겠구나. 내 도전을 도전으로 제대로 인정해주고 바라봐 주겠구나. 이런 믿음이 있었어. 바보 같아 보이는 도전, 무모한 도전을 했을 때 그걸 무모하지 않게 바라봐줄 사람이라고 생각했어. 내 신념을 믿어줄 사람.
음.
결혼하는 데 있어 그게 가장 크게 작용했던 것 같아.
음. 근데 나는 그게 되게 좋았어. 그런 모습이 좋았어. 무엇인가를 하려고 하는 거. 계속. 가장 컸던 거는 그런 거지 뭐. 오빠가 돈 못 벌어? 그럼 내가 돈 벌지 뭐. 그런 게 제일 컸어. 그만큼 뭔가 의존하려고 하지 않고 뭔가 본인이 해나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다는 게 난 그런 모습이 나도 되게 좋았던 거지, 개인적으로. 그런 마음가짐이 있다면 나중에 결혼하고 나서라도 10년 뒤, 20년 뒤라도 본인이 뭔가를 계속 계속 찾아 나가려고 하겠구나. 그런 면에서는 정말 좋겠구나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지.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 둘 다 상황이 되게 잘 맞았던 거야.
응.
타이밍이 참 잘 맞았지.
난 근데 사람들이 걱정이랑 오지랖은 좀 구분을 했으면 좋겠어.
응. 그건 그래.
응, 방금 전에도 제가 향초집에 갔는데 막 향초 고르니까 우리 둘 보고 같이 사냐고 막 그러는 거야.
무슨 사이야?
그래가지고 저희 부부예요 이러니까 아우 왜 이렇게 일찍 결혼했어. 요새 애들 일찍 결혼하면 너무 아깝고 힘들다고. 요새 결혼도 안 하는 추세인데 왜 결혼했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기분이 너무 나쁘더라고.
어, 맞아, 맞아. 응,
왜냐면 너무 무례하잖아요. 이미 결혼한 사람한테.
응.
그건 오지랖이지. 걱정이 아니고. 그리고 이미 결혼하기로 결정한 사람한테 그런 말을 하는 것도 굉장히 오지랖이야. 자기가 파혼시킬 거야? 그럼 자기가 나중에 데리고 살 건가? 도대체 왜 쓸데없는 걱정을 하는 거야.
것 같아요.
오빠한테도 막 그러잖아. 결혼 솔직히 다 좋은 건 아니지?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사람도 있잖아.
있어, 많아.
솔직히 좋지만은 않지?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왜? 무슨 대답을 원해? <laughs> 아, 솔직히 진짜 힘들어. 힘들어 죽겠어. 이런 말을 원하는 것 같아.
당연히 그렇겠지. 얘도 그렇겠지. 그래. 어쩐지, 아, 그러니까 내가 결혼 안 하는 거야. 뭐 이렇게까지 생각할 수도 있는 거지 뭐.
응.
아닐 수도 있고.
누군가를 쉽게 동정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맞는 말이야.
응. 걱정하려면 이웃사촌이 막 밥을 못 먹어. 걱정이 돼. 그러면 그냥 막 넌 왜 이렇게 밥을 못 먹고 다니니? 아유, 딱하다. 막 이런 말보다 밥 한 끼가 더 도움되는 거잖아.
응, 그렇지.
말은 아무짝에도 쓸모없어요. 대부분 결혼에 대한 걱정은 거의 허구 같아. 나는. 왜냐면 막 뭐지 인터넷에 떠도는 거 보니까 막 시어머니가 못 살게 군다고 하지, 시누이가 못 살게 군다고 하지, 막 뭐지 남편이 편 안 들어준다고 하지, 막 무슨 온갖 막 여자 손해보는 막 글들이 얼마나 많은지. 내가 진짜 그 괴담에 얼마나 많이 속았는지. 사실 좋은 시어머니들도 많고 좋은 시누이들도 되게 많고 좋은 남편도 굉장히 많은데 인터넷엔 나쁜 것만 있으니까 나쁜 일만 일어날 것 같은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내 인생이 끝나는 것 같고.
<laughs>
그리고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이 또 그 말을 퍼뜨려.
그래.
아니 그러면 결혼한 사람들은 다 바보게?
그래서 우리들 결혼한 사람들이던 앞으로 뭔가를 해나가려고 하는 사람들이던 주변 사람들의 말을 귀 기울여 들을 필요는 있지만 그것을 맹목적으로 맹신하고 그 사람들의 말에 꼭 따라갈 필요는 없다라고 하는 거지. 그게 심지어 나보다 어른이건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건 뭐 다 떠나서 결과적으로 중요한 거는 본인 선택이고 본인이 앞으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본인의 의견이 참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
응.
본인의 흔들리고 안 흔들리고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응.
행복하게 사는 사람이 훨씬 더 많을 거야.
분명히 그럴 거야.
결혼을 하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물어보면 정말 힘들 거예요. 뭐냐, 결혼 안 힘들어? 준비 안 힘들어?
응.
결혼 생활 안 힘들어? 이게 아니라 안 힘들어라고 하는 것은 힘들다라고 하는 것을 이미 가정하고 말하는 거잖아.
전제한 거야. 어.
근데 그게 아니라 결혼 생활 어때? 준비 어때? 차라리 그렇게 물어보면 훨씬 더 듣는 사람도 그렇고 말하는 사람도 그렇고 훨씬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응. 꼭 힘들어야 되나? 안 힘들 수도 있어.
안 힘들어. 나도 결혼 생활 진짜 안 힘들고 난 너무 행복하단 말이야.
응. 자꾸 안 힘들어? 안 힘들어? 안 힘들어? 똑같이 안 해야 될 말이라고 생각해.
혹시 결혼을 준비하고 계신 분이 보신다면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요. 결혼에 대해서 꿈꾸고 있는 분들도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행복이 결혼을 준비하는 사람들이나 이제 결혼한 사람들한테 옮겨갔으면 좋겠어.
일부러 행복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고 그런 건 아니에요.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우리가 이걸 운영하는 데 있어서 스트레스를 받고 우리가 힘들다, 정말 이걸로 인해서 우리의 행복이 깨진다 라고 하면 저희는 이것을 과감하게 그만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행복을 빌어주세요. 그래야 이 채널이 유지될 수 있어. <laughs>
<laughs> 오늘 크리스마스니까 오랜만에 내가 쭈미한테 편지를 썼어.
나도 썼어.
응. 서로가 같이 읽어주기.
그래? <laughs> 귀여워. 뒷모습 이렇고. <laughs> 우리 오빠가 고양이를 엄청 좋아해. 고양이 알러지가 있어서 그렇지.
<laughs> 응.
진짜 비극이야 이거는. 읽어볼게요.
응.
쭈에게 올 한 해 너무도 많은 것이 변했어. 평생의 반려자이자 나의 사랑 쭌과 결혼도 하고 이렇게 살게 되다니 꿈만 같아. 우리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면서 행복하게 살자. 나 믿어주고 끌어주고 사랑해줘서 고마워. 나는 그것보다 더 잘해줄게. 히히. 메리 크리스마스.
이 마음 변치 말자 라고 하는 뜻에서 쓴 거야.
이 마음 변치 말자.
자, 그러면 나 쭈미 거 한번 읽어볼까? 요런 편지지예요. 메리 크리스마스 오빠야, 우리 같이 맞이하는 네 번째 크리스마스인데 처음으로 하루 꼬박 같이 보내는 크리스마스네. 첫 크리스마스와는 참 많이 변했다. 그때보다 더 성숙해졌고, 그때보다 서로의 좋은 점 안 좋은 점 더 알게 됐고, 그때보단 서로가 뭘 좋아하고 싫어하는지 사소한 생활 패턴이나 잠버릇도 알게 됐고, 그때보단 서로 더 사랑하고 사랑 줄 줄 알게 된 것 같아. 지금 돌아보면 참 짧게 느껴지는 연애처럼 우리의 신혼도 참 짧겠지? 우리가 얼마나 빠르게 같이 늙어갈진 모르겠지만 항상 지금 같았으면 좋겠다. 자기야 사랑해. 메리 크리스마스. 쭈미가. 오, 오늘 예쁜 사랑하고 그리고 이 마음 변치 말고 예쁜 사랑합시다.
응. 그럽시다.
앞으로도 우리 계속 예쁜 사랑하고 그 다음 크리스마스 때 보자.
그때까지 안 볼 거야?
계속 보겠지. 저희는 쭈미지였습니다.
취미지였습니다.
행복한 결혼 생활 할게요. 안녕.
안녕. 우린 이거 다 먹고 잘.
안녕. 다 먹고 자야 돼. 안녕.